요즘 다이소에 가보셨나요? 고급스럽고 우아한 자개 문양을 담은 전통 시리즈가 나왔어요. 이제 다이소에서도 K 전통 감성을 제대로 즐길 수 있답니다. 작지만 디테일이 살아있는 아이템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더 놀라실 거예요. 오늘은 제가 직접 꾸며본 전통미 가득한 다이소 신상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엔 약과 맛 후기까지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전통 데코 스티커 서랍장입니다. 자개무늬 홀로그램 스티커로 꾸미는 미니 서랍장인데요. 전통 문양 자개 패턴이 들어간 스티커가 부착돼 있고 여러 개 적층이 가능한 서랍이에요. 홀로그램 스티커가 빛 받을 때마다 반짝반짝이는데 와, 너무 예뻐요. 제 취향껏 붙여봤는데 작은 서랍장에서 전통의 미가 느껴지고 디자인 자체가 워낙 감성 있어서 그냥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살아난답니다. 여러분들도 취향껏 붙여보세요. 전통 홀로그램박 노트인데요. 이것도 너무 예쁘죠? 겉표지가 자개 느낌 나는 홀로그램 무늬인데 부귀장수와 사랑을 기원하는 민화 디자인이에요. 표지에 고정고리가 달려있고 안에 표본이 밑에 모란꽃 그림이 있는 줄노트예요. 달력이 없어서 내년에 써도 되니 저는 그 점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은은하게 반짝이는 게 너무 예쁘니까 아까워서 못 쓸 것 같네요. 선물하면 반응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전통 홀로그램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20mm랑 10mm 두 가지가 한 세트로 들어있고요. 각 테이프 길이도 4m씩이라 꽤 넉넉하게 쓸 수 있어요. 자개 스타일의 홀로그램 무늬가 반짝반짝 빛나고 한국적인 문양으로 들어가 있어서 마스킹 테이프가 이렇게 섬세하고 우아한 패턴이 되어 있다니 다이소 진짜 잘 만드네요. 보호 이영지를 제거하고 노트에 붙여볼게요. 다이어리 꾸미기, 선물 포장, 액자 테두리, 카드 꾸미기까지 모두 활용해보세요. 이건 전통 유포지 스티커입니다. 배경지로 쓰는 뒷대지와 총 4매가 들어있네요. 이 스티커는 진짜 자세히 보면 놀랄 정도로 섬세한데요. 붓으로 그린 듯한 전통 민화 디자인인데 사슴, 학, 꽃, 나무 같은 전통 소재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표현돼 있어요. 소재도 일반 종이가 아니고 유포지라서 약간 두께감 있고 무광 재질이라 실제로 붙이면 이 금박이 정말 고급스러워 보인답니다. 실제로 저는 이 스티커를 달 항아리와 휴지 케이스에 붙여봤는데요. 잠시 후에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셔도 된답니다. 달 항아리 휴지 케이스입니다.
고요한 감성의 달 항아리 디자인인데 휴지 케이스라고 하기엔 그냥 오브제인 것 같아요. 전통 달 항아리에서 영감을 받은 곡선형 디자인에 무광 화이트 컬러가 더해져서 어디에 두든 분위기를 확 살려줘요. 윗부분을 열어보면 안에 고정대가 있거든요. 심지 제거 없이 롤 휴지를 이렇게 끼워주고 다시 덮어주면 끝이에요. 사각 티슈도 넣을 수 있고 손쉽게 뽑아 쓰기 편하답니다. 휴지 케이스라고 하기에는 디자인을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무광 항아리 화병 오브제입니다. 전통 항아리 형태를 모던하게 재해석한 디자인인데 둥근 달 모양의 항아리로 풍요와 복을 채운다는 의미가 있어 얼른 집에 데리고 왔어요. 무광 제품으로 두 가지 샀는데 질감도 고급스러워요. 마침 조화가 있어서 꽂아봤는데요. 화병 오브제로 감성 있는 전통 인테리어 완성되네요. 한 개 놓은 것보다 두 개 같이 놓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조금 전에 소개한 전통 민화 스티커로 휴지 케이스와 미니 항아리에 꾸며볼게요. 와, 너무 괜찮지 않나요? 제가 붙였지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꽃 빼고 그냥 이대로 올려두어도 고급스러운 전통미가 느껴져요. 휴지 케이스와 미니 항아리가 이렇게 멋지게 탈바꿈 되었답니다. 전통 가로형 태슬 봉투입니다. 용돈 봉투도 이젠 감성시대죠. 이 전통 태슬 봉투는 금박 포인트에 화려한 꽃 문양, 그리고 옆에 흔들리는 태슬까지 봉투 끝에 작은 구멍에 태슬을 끼워주면 돼요. 봉투 받는 사람 기분까지 좋아지게 만드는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두 장이 한 세트로 들어있으니 곧 다가오는 추석에 골라서 부모님께 용돈 드려보세요. 분명히 좋아하실 것 같네요. 센스 있게 용돈 드릴 수 있는 감성 봉투템입니다. 마지막으로 전통 찹쌀약과 선물 세트인데요. 선물 세트라고 적혀 있으니 뭔가 커야 될 것 같지만 안에 6개 들어있는 미니 선물 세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국내산 찹쌀 분말로 만들어진 약과가 개별 포장돼서 보관하기도 좋고 나눠주기도 편해요. 5,000원인데 포장도 이 정도면 고급스럽네요. 제가 먹어보니 쫀득하면서 촉촉한 식감에 너무 달지 않아서 중독성 있는 맛이었어요. 간식 선물은 손찹쌀 약과로 마음을 전해보세요. 오늘은 전통 감성 다이소 신상들로 꾸며봤는데요. 단순한 소비를 넘어서 우리 전통 문화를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다는 게 이번 제품들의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더 예쁘고 활용도도 꽤 좋아서 취향대로 나만의 감성으로 꾸며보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분 좋은 변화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